자, 선생님들 그 이제 책 이백오 페이지를 보면 이제 압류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앞부분에서 말했던 이제 가압류하고 압류하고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가압류는 대체로 이제 개인 간에 발생한 채권 채무 때문에 에, 누구의 입장에 의해서, 어, 채권자 입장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채무자의 이제 그 등기부에 필요하고 긴급하게 이제 일단 그 압류 등기부터 하는 게 이제 가압류라고 얘기를 한다면, 압류 등기는 주로 이제 누가 하는가, 이제 국가기관이 쉽게 말하면 뭐 세금을 안 낸다든지, 뭐 이제 과태료가 발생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일방적으로 하는 등기가 이제 압류 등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다시 이제 그 주체를 구분을 해보면, 가압류 등기는 개인이 개인 간에 개인에게 하는 그런 등기라면, 어, 압류 등기는 국가가 세금을 체납하는 개인에게 에, 압류를 하는 경우가 보통 일반적이다라고 얘기를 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백오 페이지에 보면, 어, 배당표 작성에서 이제 압류 성격, 압류 등기 성격에 대해서 보고, 이제 이 부분은 그렇게 크게, 에, 에, 중요하지는 않고, 그 다음에 이백칠 페이지로 가서 이제 그 등기부상에 사실 여기하고 그 이제 압류하고 이제 붙여서 공부를 하시는 게, 에, 정확합니다. 그래서 거기를 보면 등기부상에 당해세와 일반세 그래가지고 이제 당해세 세금 얘기가 나오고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당해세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붙여서 그냥 봐주세요. 당해세는 해당 부동산에서 발생한 당해 부동산에서, 말 그대로 당해 부동산에서 발생한, 어, 세금을 가지고서 그 부동산에 압류를 할 때 이제 우리가 당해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A 부동산에서 세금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무슨 세금인지 모르면 세금이 체납됐을 때 A 부동산에서 발생한 채, 세금 체납을 A 부동산에다가, A 부동산에다가 압류를 하면 이건 이제 당해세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럼 이제 뭐가 있냐면 그냥 일반 국세라고 얘기를 하는데 국자는 빼고 일반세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소유자가 홍길동 씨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홍길동 씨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제 홍길동 씨가 어떨 수 있냐면, 홍길동 씨가 A 부동산도 가지고 있고 이제 B 부동산도 가지고 있을 거 아닌가 봐요. 가지, 가지고 있을 수 있잖아요. A 부동산은 어디가 가지고 어디에 있다? 이제 편하게 이제 강남구에 있다고 가정을 해보시고, B 부동산은 이제 강동구에 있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홍길동 씨가 강남구에 있는 A 부동산에 만약에 세금을 체납을 했다. 첫 번째로. 그러면 이때는 이제 이 강남구, 이제 이 재산세라고 할까요? 재산세를 강남구에 있는 A 부동산에서 이제 재산세를 체납을 했다.
하면 강남구청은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뭐 막바로 압류를 안 하지, 하진 않겠지만 뭐 일정한 시간을 두고 뭐 재촉도 하고 독촉도 하고 하다가 결국은 이제 등기부에 압류를 할 거 아닌가 봐요. 그럴 때 강남구는 이 A 부동산에만 압류를 하냐면 그렇지 않다 그 얘기죠. 어떻게? 홍길동 씨가 가지고 있는 강동구에 있는 B 부동산에도 압류를 할 거 아닌가 봐요. 채권은 어떤 걸로? A 부동산에서 발생한 재산세를 가지고서 그 해당 부동산에도 압류를 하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다른 부동산에도 압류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가 아니라 사실은 합니다. 그러면 그때 나눠봐야 된다 그 얘기죠. 당해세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A 부동산에 발생한 세금을 가지고서 체납된 세금을 가지고서 A 부동산을 압류를 하면 이 세금 우리가 무슨 세라고 얘기를 하면 당해세를 압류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만 하지 않고 다시 강남구가 강동구에 있는 홍길동 씨의 B 부동산에 대해서 압류를 하면 이때는 무슨 말, 무슨 얘기냐면 세금은 A 부동산에서 발, 체납 세금은 발생을 했지만 압류는 어디에다 압류를 한다? B 부동산에다 압류를 한다 할 때는 이건 일반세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구분하는 실익이 어디가 있냐, 그건 이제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 그러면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세요. 홍길동 씨가 자, A 부동산에 세금을 못 냈는데 B 부동산에 세금을 냈을 리도 좀 그렇잖아요. 편하게 말씀드리면 자, A 부동산의 세금도 체납을 했고 어, B 부동산의 세금도 체납을 했다고 보자 그 얘기죠. 그러면 이 강동구 입장에서는 어쩌냐. 강동구 입장에서는 왜 마찬가지로 홍길동 씨가 체납한 요 B 부동산에서 압류를 하면 그때는 이 부-, 세금 무슨 세가 되냐면 당해세가 된다 그 얘기세요. 그러면 또 강동구가 반대로 이 B 부동산에만 압류를 하냐? 그렇지 않다세요. A 부동산에도 압류를 할까 한다고 가정을 하면, 자 그러면 강동구가 A 부동산에 압류를 한, 압류를 한 이, 이 당해세는 무슨 세금이 되냐면 그때는 또 일반세가 된다 그 얘기세요. 이걸 이제 나누, 나누는 실익이 뭐냐. 자, 당해세하고 일반세를 나누는 가장 큰 실익은 뭐냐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배당에서, 어, 다르게 나타난다 그 얘기세요. 다시 당해세는 무슨 배당을 하냐면 그 이제 나오고 잠깐만 계셔보세요. 책을 보면 아실 수 있지만 당해세는 무슨 배당을 하냐면 그 이제 그 저기에 관한, 어, 설명이 이백십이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자, 이백십이 페이지까지 쭉 그냥 한 번에 몰아서 설명을 해버릴게요. 당해세일 때는 어떤, 음, 음, 배당을 하냐면 압류를 배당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두 가지로 나눠 보셔야 돼요. 세금이 발생한 시점하고 압류 시점이 다르다 그 얘기세요. 그럴 거 아닌가 봐요. 압류 시점이 다르다. 자, 그러면 이 당해세는, 당해세는 뭘 기준으로, 어, 세금을 나중에 배당을 받아가냐 하면 꼭 기억을 하셔야 되죠. 이 발생 시점으로 어, 세금을 배당받아간다 그 얘기세요. 그러면 이 일반세는 어떻게 하냐? 일반세는 압류를, 압류 시점을 기준으로 배당을 받아간다. 그 차이만 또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자, 다시 당해세가, 당해세가 등기부에 어, 경료돼 있을 때는 언제를 기준으로 발생 시점, 이 발생 시점을 기준으로 배당을 받아간다고 생각을, 배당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맞고, 일반세일 때는 압류 시점을 등기부등본상에 압류된 시점을 기준으로 이제 배당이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죠. 그러면 어떻게 이 두 가지를 구분을 하냐, 이게 당해세인지 일반세인지를 낙찰자들 입장에서는 아는 방법이 하나 있으세요. 다시 보세요. 등기부를 이제 경매 등기부를 떼봤더니, 경매당한 등기부를 떼봤더니 만약 요 A 부동산에 강남구가 압류를 하고 있으면 당해세라고 보시는 게 맞으세요. 근데 강남구에 있는 부동산에 강동구가 압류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거는 얼른 기본, 얼른 그냥 어, 어, 순식간에 아, 이건 일반세가 압, 압류되어 있구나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다시 그 부동산이 소재하고 있는, 그 부동산이 소재하고 있는 뭐 구청이나 어, 국가기관인 특히 이제 세무서가 압류를 하고 있으면, 압류를 하고 있으면 그 세는 무슨 세로 보자? 당해세로 보고서 당해세는 언제를 기준으로 발생된 그 체납세금이 발생된 기준으로 어, 배당을 해가는 반면에 강동, 강남구 부동산을 뜬금없이 강동구청이 압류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압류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할 때는 얼른 아, 이건 일반세고 어떻게 압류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배당이 됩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크게 틀리지는 않으세요. 이제 이게 그 왜 중요하냐면 사실은 이제 그 더 중요, 더 중요하고 사실 이제 어려운 게 뭐냐면 이 부분에서는 어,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매당한 부동산에 특히 이 압류가, 압류가 들어와 있을 때 보면 앞에서 말했던 저당권이나 가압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채권액이 얼마라고 채권액이 명기가 되어요. 그런데 이 압류 등기에는 뭐가 없냐면 크게 세 가지가 없으세요. 크게 세 가지가 없는 게 뭐냐면 일단 세액이 없어요. 그 세금이 얼마인지 알 수가 없으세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세목이 없으세요. 예를 들어 뭐 종합소득세로 압류가 되었는지, 뭐 그러면 이제 상속을 받았다가 상속세를 물면서 압류가 되었는지, 아니면 이제 어 지방세인 어 재산세가 압류가 되었는지, 아니면 또 뭐 과태료가 압류가 되었는지 알 방법이 없으세요. 다, 자, 두 번째 세목에 대한 표시가 없다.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법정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여기서 말했던 이제 발생 시점, 저 세금이 언제 발생한 체납된 세금인지 이, 이 압류 등기만 보고서는 알 방법이 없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제 발생 시점이라고 편하게 선생님들한테 제가 이제 전문용어로 안 쓰려고 법정길이라는 말을 안 했는데, 이 법정길이라는 건 말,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세금이 체납된 날짜하고 압류된 날짜하고 다르잖아요, 등기부상에. 그래서 이, 어, 세금은 이 당해세는, 당해세는 어, 법정기일을 중심으로, 이제 법정기일을 기준으로 이제 배당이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이 압류 등기에는 뭐가 없다? 자, 세액이 없어요. 그 다음에 세목이 없어요. 그 다음에 압류 날짜가 등재가 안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지금 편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실제 이제 그 실무를 해보면 어려운 게 뭐냐면, 가끔 뭐 저도 이제 그 권리분석책도 써놓고, 그 다음에 뭐 이제 경매로 돈 벌었습니다. 사실 이제 그런 책도 이제 저도 썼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말은 안 써놨어요. 혹자 어떤 선생님들이 쓴 책을 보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 압류 등기가 돼 있는 경매 물건에서 세액이나 뭐 세액이나 법정기를 알려고 할 때는, 알고 싶을 때는 어, 관할 세무서에, 해당 세무서에 문의를 하세요라고 그렇게 써놓은 책들이 가끔 있어요. 맞는 말이다? 아닙니다. 절대 맞는 말이 아니세요. 국세청에서, 국세청에서 이제 우리가 국세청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관할 세무서에서, 여기 만약에 강남구다 얘기를 하면, 강남구 세무서에서 만약에 우리 같은 이제 일반적인 그 물건의 이해관계인이 아닌 사람이 세무서에 연락을 해가지고 저 물건에 어, 세액이 얼마고, 그러니까 압류된 어, 원인 세액이 얼마고, 체납된 세금액이 얼마고, 그 얘기 있잖아요. 법정기일이 언젠가에도 좀 알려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면 알려줄까요? 에이, 안 알려줍니다. 택도 없는 소리세요. 개인정보까지 갈 일도 없으세요. 응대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가, 이제 혹자 책에는 관할 세무서로 가서 물어보세요라고 얘기를 하면 앞뒤가 안 맞는 소리죠. 그러면 이제 아는 방법이 하나 있긴 있어요. 어디를 이제 연락을 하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냐면, 해당 경매계로 연락을 하면, 해당 경매계에는 일단 경매가 들어가면, 경매가 들어가면 이 그 관할 그 세무서나 관할 구청에서 경매법원으로 이제 그 배당 요구를 하게 됩니다. 배당 요구라고 얘기하기는 뭐하고, 이제 채권 계산서, 여기서 이제 언제 그 세, 발생한 세금이고 세목이 뭐고 금액이 얼마고, 그러니까 뭐 본세 얼마, 가산금 얼마, 가산세 얼마 이렇게 해서 이제 총액을 보내게 되는데, 또 설명하기 시작하면 이제 길어지니까 그만하겠습니다. 이 가산세 부분에 대해서 또 한없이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제 그만하기로 하는데, 어쨌든 어, 낙찰자 입장에서는 법원에, 경매법원에 연락을 하면 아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아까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어, 경매가 들어가면 그 관할 세무서라든지 관할 지자체, 여기 같은 이제 강남구청이겠죠. 강남구청에서 이제 법원에다가 어, 채권계산서를 보내서 배당 요구를 하게 돼요. 그래서 거기 보면 세목이, 세액이 얼마고 세목이 언제, 그 다음에 쭉 그 발생한 체납세금이 발생한 이제 그 연도, 법정기일이 쭈르륵 나와 있기는 하는데, 그거를 민사 지금 민사집행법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잖아요. 민사집행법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는 지금에서는 알 방법이 사실은 없으세요. 조금 전에 이제 알 수 있지 않나요? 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뭐 전혀 방법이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안 드리지만, 안 하지만, 어, 낙찰받기 전에는 어, 경매 투자자는 그 물건의 이해관계인이 아니잖아요. 그럼 언제 알게 되는가? 낙찰받고 나면, 낙찰받고 나서 해당 경매계에 가서 사건 기록 열람을 합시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기록 전체를 보여주시잖아요. 이제 그때는 알 수가 있으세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그때는 이미 낙찰받고 난 다음이잖아요. 낙찰받기 전에 알아야 그 만약에 그 금액 때문에 일순위 저당권자라든지 임차인들이 받아가는 금액이 줄어든다면, 그래서 결과적으로 추가로 낙찰자 부담이 커진다면, 그 관계를 쭉 알려면 언제 알아야 되냐면 낙찰 응찰하기 전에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낙찰받기 전에 이제 모르고 응찰을 한 다음에, 그럼 낙찰받고 난 다음에 알게 되는 어, 그 모순이 발생한다라는 정도로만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거는 그 부분에 관해서 좀 염두에 두고 이제 그 권리분석도 하셔야 되고 이제 배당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당해세가 문제가 될 때는 여기서 이백십 페이지에 봐봐 보면 이렇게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 이제 임차인이 임차인 입장, 임차인의 입장, 낙찰자 입장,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걸 엔피엘로 매입을 한다면 엔피엘 투자자 입장으로 이제 쭉 그 나누어서 살펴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 얘기죠. 엔피엘까지 이제 가볍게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이 압류 금액이 있으면, 저 압류 금액은 어떻게 되냐면 보통은 저당권자보다 먼저 배당되는 경우가 뭐 자주 있습니다. 그럼 먼저 배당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배당되는 것만큼 엔피엘 투자자가 그 저당권에서 받아간, 저당권을 통해서 받아가게 될, 어, 채권액이 줄어드니까 그 부분을 감안해서 낮게, 흥정을 할 때 낮게 매입을 하세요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엔피엘 얘기가 나왔으니까 잠깐 말씀드리면, 엔피엘 투자를 할 때는 어, 좀 유리한 면도 있으세요. 왜냐하면 그 만약 우리가 뭐 어떤 어떤 은행, 은행에 설정한 저당권을 뭐 모모 유동화회사가 가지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 담당자한테 연락을 하면 담당자는 이미 국세 부분, 그러니까 압류 부분에 대한 채권 내용을, 압류 내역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자, 감안해서 엔피엘을 팔아주세요라고, 파, 파세요라고 얘기를 하면 그 담당자도 금방 알아요. 그리고 그거는 이미 유동화회사에서 내부 결제가 다 나서 압류된 국세 부분만큼은 차감해서 매각하겠습니다라고 이미 다 내부 결제가 나 있는 상황이세요. 그래서 엔피엘 투자를 할 때는 압류된 금액이 낙찰자, 엔피엘 투자자인 우리 낙찰자한테는 유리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그냥 생짜로 경매로 응찰을 할 때는 사실은 사전에 응찰하기 전에 낙찰자 입장에서는 국세 내역을 완전하게 다 파악하고 어, 권리 분석하기에는, 그리고 수익 분석하기에는 좀 어려운 면이 분명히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선생님들이 좀 더 유난히 공부를 좀 해 주셔야 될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압류 가압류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압류 얘기까지 붙여서 이제 국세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당해세 이야기, 일반세 이야기까지 쭉 이제 연결해서 어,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까지 좀 따라와 주셔야 그래도 이제 기본적인 어, 배당 공부에 이제 기초가 깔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